사과 바구니 만들기. 이번 시간에는 예정대로라면 사과의 데이터 점검하기 강의를 진행하기로 되어 있었지만 같은 시리즈가 계속되면 느낄 수 있는 지루함을 덜어보고자 사과가 아닌 사과를 담는 바구니 만들기를 진행해보겠습니다. 블렌더 버전은 며칠 전 정식으로 발표된 블렌더4.2 LTS입니다. 블렌더를 열고 기본 화면에서 박스를 지웁니다. 장면의 크기와 단위를 이전에 진행한 사과 만들기 예제와 같도록 바꿔줍니다. 이번에 만들 바구니는 손잡이가 없는 형태와 손잡이가 있는 형태의 두 종류입니다. 먼저 손잡이가 없는 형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1. 손잡이가 없는 바구니 만들기. 단축키 Shift A를 클릭하여 뜨는 메뉴에서 mesh의 UV Sphere를 선택하여 장면에 추가합니다. 작업의 편의를 위해 numpad 2를 클릭하여 view를 정면으로 전환합니다. 옵션 창에서 반지름인 Radius를 15cm로 줍니다. 이제 세부 작업을 위해 Edit mode로 전환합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정점이 선택되어 있습니다. 단축키 Shift Z를 클릭하여 Viewport Shading을 Wireframe mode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Control 키를 누른 채 박스 선택 tool로 UV Sphere의 중앙에 있는 네 줄을 포함시키면 그 부분 정점만 선택해서 취소됩니다. 단축키 X를 클릭하여 뜨는 Delete 메뉴 목록에서 Vertices를 선택합니다. 그 결과 선택된 정점들이 지워집니다. Outliner에서 UV Sphere의 이름을 적당히 바꿔줍니다. 예제에서는 바구니를 의미하는 basket으로 바꾸었습니다. Edge Loop 선택 tool을 사용하기 위해 Alt키를 누른 채 바구니의 가장 아랫줄 엣지 하나를 클릭합니다. 그 결과 가장 아랫줄 엣지 전체가 선택됩니다. 이제 돌출 기능인 Extrude tool을 사용하기 위해 단축키 E를 클릭합니다. 그 결과 선택된 엣지들과 겹쳐지게 새로운 엣지들이 만들어집니다. 그 상태에서 크기 조정을 위해 단축키 S를 클릭한 후 마우스를 드래그하여 새로 생성된 엣지들이 기존 엣지들과 비슷한 간격으로 작아지게 조정합니다. 크기가 원하는 만큼 조정되었으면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여 확정합니다. 같은 방식으로 두 번 더 엣지들을 돌출시켜 크기를 조정해줍니다. 이제 중앙의 엣지들이 선택된 상태로 3D View Header의 Face 메뉴 중에 있는 Grid Fill 메뉴를 선택하여 적용합니다. 그 결과 선택된 엣지들 사이에 빈 영역이 사각면들로 채워집니다. 여기까지 바구니의 기본 형태로 사용될 low poly mesh를 만들었습니다. 다시 Object mode로 전환합니다. 이제 이 기본 형태를 틀로 사용하여 자동으로 정교하게 엮어진 바구니를 만들 수 있는 애드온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애드온을 설치하는 방법은 이번 블렌더 4.2 버전에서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어지는 설치 과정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블렌더 창 헤더의 Edit 메뉴 최하단에 있는 Preferences 메뉴를 클릭하여 열어줍니다. 애드온 설치를 위해 창 좌측 목록 중에서 Get Extensions를 클릭합니다. 가장 크게 바뀐 것은 애드온을 설치할 때마다 블렌더가 제공하는 공식 웹사이트에서 내려받는 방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설치할 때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장점이 있는데, 첫째는 전체 애드온 목록과 버전업 관리가 자동으로 된다는 것이고, 둘째는 블렌더가 그만큼 가벼워졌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경험상 단점으로는 최초 사용 시에 작업 중인 블렌더에서 웹사이트에 애드온 정보를 불러오는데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된다는 점입니다. 물론 Install from Disk 메뉴를 이용하면 이전 방식대로 내 컴퓨터에 미리 다운로드 받아둔 애드온 파일을 불러와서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새로운 방식으로 설치해 보겠습니다. 창 상단의 검색란에 커브를 입력합니다. 그 결과 블렌더가 기본으로 제공하는 커브 관련 애드온들이 나타납니다. 이 중에 이번에 사용할 Extra Curve Objects의 Install 버튼을 클릭하여 설치해줍니다. 설치가 끝나면 해당 애드온이 Available 항목에서 Installed 항목으로 재분류됩니다. 이제 창 좌측 목록에서 Add-ons를 클릭해보면 해당 애드온이 활성화된 상태로 포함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Preferences 창을 닫아줍니다. 메뉴에서 Board Preferences는 기본적으로 자동 저장 기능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대로 창을 닫아도 됩니다. 이해를 위해 단축키 Shift Z를 클릭하여 전체 viewport shading을 Solid로 전환합니다. Low poly mesh가 새로 만들어질 바구니를 가리지 않도록 Low poly mesh의 viewport shading 상태만 wireframe으로 바꾸어 주겠습니다. 이를 위해 Low poly mesh를 선택하고 Properties 에디터의 Object 탭을 클릭하여 연 후 Viewport Display 패널에서 Display As를 Wire로 지정합니다. 그 결과 현재 전체 view의 shading 상태가 Solid임에도 Low poly mesh가 wireframe으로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Low poly mesh가 선택된 상태에서 단축키 Shift A를 클릭하여 커브 항목을 보면 메뉴 수가 기존의 7개에서 21가지가 추가되어 28개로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 하단의 Knot 메뉴 안에 있는 Celtic Links를 선택합니다. 그 결과 바구니 mesh 표면을 따라 정교하게 엮어진 Celtic 양식의 바구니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나 바구니 살이 교차되는 부분에서 엮여있지 않고 서로를 관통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옵션 창을 열고 값을 조정해 보겠습니다. Weave Up, Weave Down은 바구니 살이 겹치는 부분의 굴곡 정도를 조정해줍니다. Bevel Depth는 바구니 살의 굵기를 조정해줍니다. 예제에서는 Weave Up만 0.6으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이제 만들어진 바구니의 geometry 데이터를 최적화시켜 주겠습니다. 이를 위해 바구니의 geometry 구조가 표면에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편한 작업을 위해 Outliner에서 Low Poly Mesh는 감추어 줍니다. 이제 바구니를 클릭하여 선택하고 Properties Editor의 Object 탭을 클릭하여 연 후 Viewport Display 패널에서 Wireframe을 체크해줍니다. 그 결과 바구니 표면의 geometry 구조가 나타났습니다. 이쯤에서 데이터가 최적화되는 과정을 구체적으로 관찰하기 위해 Status bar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여 뜨는 목록 중에 Scene Statistics를 체크해줍니다. 그 결과 선택한 물체가 가진 정점 개수를 알 수 있는 정보가 오른쪽에 나타납니다. 이제 Properties Editor의 데이터 탭을 클릭하여 연 후 세부 옵션들을 조정해줍니다. 새로 만들어진 바구니가 커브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커브 데이터 값을 조정하는 옵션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Geometry 구조가 잘 보이도록 View에서 빈 공간을 클릭하여 바구니의 선택을 해제합니다. 그래도 View에서만 해제되었을 뿐 Outliner를 보면 실제로는 여전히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입력되는 데이터 값이 그대로 적용됩니다. 먼저 중간의 Geometry 패널에서 Extrude 값을 0으로 바꾸어 줍니다. 그 결과 geometry 구조가 깔끔해지면서 정점 개수도 절반 가까이로 줄어들었습니다. 옵션 조정 하나로 디자인과 데이터에 있어서 엄청난 이점을 얻은 것입니다. 그리고 바구니 살의 굵기를 약간 줄이기 위해 bevel의 Depth 값을 0.4에서 0.3으로 줄여줍니다. 이어서 bevel의 Resolution 값을 4에서 3으로 줄여줍니다. 그 결과 geometry의 세로 간격이 그만큼 넓어지면서 정점 개수도 줄어들게 됩니다. 물론 작업의 성격에 따라 이 값은 다양하게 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단의 Shape 패널에서 Resolution U 값을 12에서 9로 줄여줍니다. 그 결과 geometry의 가로 간격이 그만큼 넓어지면서 정점 개수가 다시 줄어들게 됩니다. 최종적으로 정점 개수가 3분의 1로 줄어들었습니다. 이상으로 손잡이 없는 바구니 만들기가 끝났습니다. 이제 바구니의 geometry 구조를 다시 감춰주고 만들어진 바구니의 이름을 적당히 바꾼 후에 장면에서 감추어줍니다. 이어서 손잡이가 있는 바구니 만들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2. 손잡이가 있는 바구니 만들기. Low Poly Mesh를 다시 보이게 한 후 Edit Mode로 바꾸어 줍니다.
바구니 제일 위쪽에서 손잡이가 시작될 위치에 마주보는 엣지들을 선택합니다. 3D View Header의 엣지 메뉴 중에 Bridge Edge Loops를 선택합니다. 그 결과 마주보는 엣지들이 이어집니다. 옵션 창을 열고 Number of Cuts 값을 적당히 높여줍니다. 예제에서는 15로 주었습니다. Interpolation을 Blend Surface로 줍니다. 그 결과 바구니의 곡률에 맞추어 손잡이 모양으로 변합니다. Smoothness 값을 변경하여 손잡이의 높이를 조정합니다. 1 이상이면 높아지고 1 이하이면 낮아집니다. 이어서 바구니에 자연스러움을 주는 몇 가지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손잡이 면들이 선택된 상태에서 단축키 Shift H를 클릭하여 나머지를 감추어줍니다. 중심 부분의 정점들을 선택한 후 Proportional Editing 방식으로 크기를 조정하여 위쪽으로 갈수록 좁아지게 합니다. 단축키 Alt H를 클릭하여 감춰진 부분들을 다시 보이게 합니다. 역시 정교한 작업을 위해 바구니 제일 위쪽 둘레의 정점들을 선택한 후 나머지를 감추어줍니다. 정점들을 듬성듬성 선택한 후 Falloff 형식을 랜덤으로 주어 높이를 불규칙하게 조정합니다. 단축키 Alt H를 클릭하여 다시 숨겨진 부분들이 보이게 합니다. 바구니의 형태를 관찰하기 위해 Object mode로 전환한 후 이전에 와이어로 바꾸었던 Display As 속성을 다시 Textured로 되돌려줍니다. 이제 Edit mode에서 단축키 Ctrl R 클릭으로 Loop Cut and Slide tool을 사용하여 바구니 위쪽 둘레에 엣지를 두 줄 추가합니다. 바구니 아래쪽 둘레에도 엣지를 한 줄 추가하고 단축키 Alt 클릭으로 Edge Loop 선택 tool을 사용하여 가장 아랫줄을 선택하고 크기를 약간 줄여줍니다. 이때 Proportional Editing 버튼이 꺼 있어야 그 부분만 줄일 수 있습니다. 이어서 바구니 바닥의 중심점을 선택한 후 다시 Proportional Editing 방식을 사용하여 전체적으로 약간 위로 올려줍니다. 이제 단축키 3을 눌러서 작업 단위를 면으로 바꾼 후 단축키 C를 클릭하여 커서를 서클 선택 tool로 바꾸고 손잡이가 이어지는 부분들의 면을 선택해줍니다. 그리고 단축키 I를 클릭하여 InsetFace tool을 적용합니다. 이제 간격을 균등하게 만들기 위해 정점들을 선택하고 이동시켜줍니다.
이상으로 보다 정교한 low poly mesh 만들기가 끝났습니다. 이제 Display As 속성을 다시 와이어로 바꿔준 후 앞서 손잡이 없는 바구니 만들기 작업에서 진행한 후반부 작업 과정을 반복합니다. Celtic Rings를 적용하여 옵션을 조정합니다. Properties Editor의 데이터 탭에서 커브의 데이터 값도 조정해줍니다. 여기까지 두 가지 종류의 바구니 만들기가 끝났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예정대로 사과의 데이터 점검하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